여러분 안녕하세요. 깔꼼육아 또리맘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조리원 마지막 밤이고요. 아직 출산후기 영상은 못, 못 올렸지만 병원에서 육 박 칠 일 있고 조리원에서 이 주 해서 거의 삼 주 만에 이제 집에 가거든요. 가기 전에 제가 지난번 올렸던 출산 가방 리스트 영상 다 보셨나요? 거기에서 제가 잘 썼던 것들, 이거 꼭 챙기세요 싶은 것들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은 모자 동실 시간인데요. 다행히 아기가 잘 자고 있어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빨리 한번 설명드려볼게요. 의류에선 날씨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것 같은데요. 일단 무압박 양말은 제가 그때 보여드렸던 거 있죠? 이렇게 주름진 거. 그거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돌돌이 양말을 제가 추가로 사서 가지고 왔는데 그거는 발목에 자국 나더라고요. 무압박이 아니었다는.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된 양말 쓰시면 될 것 같고, 가디건이나 외투는 계절감에 따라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손수건은 목에 두르는 용도로 가지고 와서 잘 썼는데 요새는 너무 더워가지고 이번 주에는 잘 못하겠더라고요. 모자는 중간에 병원 갈 때나 집에 갈 때 쓸까 했는데 머리를 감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조리원 다 원피스잖아요. 밑에 조금 에어컨 바람이 차다 싶을 때 편한 바지 하나 잘 입었고요. 요가 수업할 때도 레깅스보다는 그냥 편한 얇은 바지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그리고 퇴원 시 입을 옷, 전 지난번에 반팔 원피스 하나 갖고 왔다고 했잖아요. 병원에서 조리원 올 때 입었는데 그냥 한 벌로 딱 입고 오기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케어용품에서 압박 스타킹은 수술하고 혈전이랑 부종 방지 위해서 필요하니까 꼭 챙겨주시고요. 손목 보호대, 손목이 좀 아프긴 아파요, 확실히. 그래서 며칠 좀 차고 있다가 불편하니까 뺐다가 했는데 차는 게 좋긴 좋다고 해요. 그리고 산후 복대는 꼭 챙기세요. 제왕절개 하고 나서 다음날부터 걸어야 되는데 이 복대로 골반이랑 이 수술 부위를 좀 이렇게 감싸줘야지 한 걸음이라도 더 걸을 수 있어요. 아기가 깨서 모유를 먹이고 다시 왔습니다. 수면대는 일 인실 쓸 때는 크게 필요 없었고 이 인실 쓸 때, 그러니까 다인실 쓸 때 신경 쓰이는 분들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튼살 크림은 저는 다행히 출산하고 나서도 튼살 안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바디로션이다 생각하고 조리원 와서 마저 다 발랐어요. 그리고 저는 제왕절개 했기 때문에 마데카솔 분말 같은 건 안 필요했고, 제왕절개 흉터는 스테리스트랩이라고 그 봉합 테이프가 있어요. 그래서 절개 부위에 고정하는 느낌으로 붙여주는 테이프인데 그거 조리원에 있는 동안 붙여줬고, 조리원 이 주차부터 연고도 같이 발라주고 있어요. 원래 집에 가면은 연고 바르고 마르면 이제 시카케어 밴드, 실리콘 밴드 있죠. 그거 붙이면서 관리 꾸준하게 해주려고 하고요. 어, 요즘 비 오고 습하고 이래서 그런지 가습기는 크게 필요 없었고, 온습도계는 모자동실 할 때 온도랑 습도 가늠이 안 되니까 있으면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수유용품 볼게요. 수유 브라랑 나시 말씀드렸는데 제가 일반 브라탑은 갖고 와서 모유 수유할 때 써보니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수유 브라 보면 이렇게 딱 해서 이제 개폐가 되는 거 있잖아요. 열리는 거. 그게 확실히 편한데 좀 저렴한 거는 걸고 빼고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제가 지난번 추천했던 마더스 베이비 제품이 이거 걸기도 편하고 착용감도 부드럽고 그래서 그거를 두 개 더 샀어요. 그거는 완전 추천이고요. 수유 패드는 패드 하나를 오래 해도 세균 번식이나 이런 게 될 수 있다고 해요. 그러면 또 그 세균 번식된 게 애기 입으로 갈 거 아니에요. 그래서 하루에도 여러 번 갈아주는 게 좋은데 저한테 그 천 수유 패드 몇 개나 필요한지 물어보는 분 계셨거든요. 천으로 된 거 저는 세 세트 가져오긴 했는데 한 세트에 네 개 들었어요. 조리원에서는 그 한 세트 가지고 계속 손빨래 하면서 사용했는데 이제 날도 덥고 이제 젖도 더 많이 나오고 하니까 하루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갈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세 세트면 계속 쭉 충분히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 수유하실 거라면 유두 보호 크림 필수예요. 병원에서부터 이제 제왕절개는 삼 일차, 자연분만은 이 일차부터 수유 콜을 받을 수가 있는데 처음엔 둘 다 서툴잖아요. 아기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. 그래서 잘 못 물어요. 그러면은 상처가 나겠죠. 그럼 아프더라고요. 그럴 때 발라주기에 좋았고, 그리고 저 란시노 라놀린 크림이 엄청 꾸덕하더라고요. 그래서 입술 건조한데 발랐을 때도 좋았고, 손도 이 만지는데 건조하면 그렇잖아요. 그래서 잘 때 바르고 자니까 두루두루 쓰기 좋았습니다. 모유 저장팩 안 필요했어요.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이런 젖병을 주거든요. 여기에다가 그럼 유축해가지고 그냥 갖다 주면 돼요. 그리고 저는 집 갈 때도 막 저장했다가 가져갈 정도의 양은 아니어가지고 모유 저장팩 안 필요했고요. 유축 깔때기는 병원에선 빌려줬고 조리원에서는 이제 맞는 걸로 판매하더라고요. 이거 스펙트라 요 모델이었고 여기에 맞는 깔때기를 만 원 주고 구매했습니다. 깔때기 이렇게 생겼어요. 인터넷에서 사실 거면 젖병 들어가는 요 입구 부분이 와이드가 있고 일반이 있나 봐요. 이거 미리 알아본 다음에 인터넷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, 저는 여기서 어차피 만 원 정도여서 그냥 샀어요. 오, 가슴 찜질팩. 모유수유도 제가 진짜 할 말 많거든요. 다음에 꼭 영상으로 또 만들어 올게요. 암튼 처음에는 온찜질 하는 거 아니다. 처음에 온찜질하면 제가 모유양이 늘어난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 길이 안 뚫렸어. 막 유관이랑 이게 막혀있는데 모유만 늘어나게 온찜질을 해버리니까 가슴이 엄청 띵띵해지는 거예요. 그리고 젖몸살 와서 막 잠도 못 자고 깨고, 처음에 무조건 냉찜질을 하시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, 이거 병원이나 조리원에 말씀드리면 아이스팩 이만한 거 다 주시더라고요. 겨드랑이에 이렇게 끼고 찜질하면 됩니다. 그리고 위생용품 보면 맘스 안심 팬티, 저는 두 팩 가지고 와서 두 팩 다 썼거든요. 모로 꽤 많이 나오는데 이거 입으니까 확실히 편하고 가위로 옆에 잘라서 버리니까 좀 편하게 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산모 패드는 하나도 안 필요했어요. 병원에서도 수술 끝나고 이렇게 깔 수 있게 주고 계속 교체할 수 있는 거 제공해 주시고요. 조리원에서도 산모 패드는 제공해 주시더라고요. 어, 제왕절개 수술한 날이랑 그 다음날 아침까지만 쓰고 나머지는 다 맘스 안심 팬티로 어, 사용했습니다. 조리원 와서는 이제 실밥도 뽑았겠다. 여기 좀 통풍도 시켜주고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임부용 팬티에 생리대 붙여서 사용하는데 음, 중형 두 팩 사용했고 대형은 한 팩 반 정도 사용한 것 같아요. 지금 내일 집 간다고 했잖아요. 아직도 오로는 나오는 중이고 예, 아마 당분간은 계속 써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마이비데 필수예요. 마이비데 꼭 챙기세요. 그리고 이거는 병원 처음에 갈 때 그 손가방에도 꼭 챙기세요. 관장할 때 쓰면 좋아요. <laughs> 관장할 이 산모복 입고 밑에 속옷도 안 입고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근데 관장하고 나서 그냥 휴지로만 닦는 거 너무 찜찜하단 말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이튿날 양수 터지고 관장하고 막 이래가지고 여러모로 닦기 좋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네 개 챙겼는데 그중에 세 개 정도 다 사용하고 갑니다. 바디티슈 저는 필수였어요. 제왕절개 수술하고 나서 밤에 잘 때마다 진짜 산모복이 다 젖을 정도로 땀이 엄청 나오는 거예요. 그게 산후 땀이래요. 약물 쓴 거랑 노폐물이랑 막 이런 게 다 배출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며칠 내내 옷이 다 젖을 정도로 땀이 났는데 수술했으니까 샤워를 못 하잖아요. 그래서 바디티슈로 몸을 다 닦고 이 산모복을 매일매일 하나씩 갈아입으면서 그렇게 병원에서 지냈습니다. 마스크는 뭐 편한 거 쓰시면 되고 슬리퍼 사이즈 넉넉한 걸로 꼭 챙기시고요. 수건, 저는 이 단체로 세탁하는 이 수건 쓰기 좀 그래서 집에서 쓰던 수건 가져와서 잘 썼고요. 뭐 세면도구, 머리끈 이런 스킨케어 이런 건 취향껏 다 쓰시면 되고 저는 병원이랑 조리원 둘 다 헤어드라이어 있어가지고 따로 가지고 오진 않았어요. 그리고 손톱깎이 있어야 됩니다. 이렇게 애기 보는데 내 손톱이 너무 거칠고 길면 안 되잖아요. 물티슈는 저는 이거 큰 거 두 개 가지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거 한 개는 다 썼고 나머지 한 개도 뜯어서 쓰는 중이고 휴지 이것도 거의 다 썼죠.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그리고 아, 텀블러. 저는 용량 큰 거 가지고 오려고 이거 갖고 왔거든요. 이게 육백 밀리리터. 그래서 용량은 커서 좋은데 그 수술하고 나면 폴대 잡고 다니잖아요. 이 수액 달려있는 거. 거기에 이게 안 들어가는 거예요. 그 제왕절개에서 못 움직이는데 물을 막 가지러 갈 수조차 없거든요. 그, 그래서 간단한 짐들은 그 폴대에 다 이렇게 넣어놓고 쓰는데 얘 안 들어가서 안타까웠습니다. 조금 날씬한 텀블러 쓰시거나 뽀로로 보리차 챙겨가세요. 어, 네임펜도 저는 진짜 잘 썼어요. 이게 유축하고 나면 여기에 메모를 하거든요. 조리원이면 몇 호인지, 그 다음에 뭐 몇 월 며칠 몇 시에 누구 건지, 몇 밀이 나왔는지 이런 걸 적는데 이게 네임펜이 없으면은 맨날 유축하고 가가지고 거기다 막 적어가지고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하나 챙겨오니까 여기다 적어서 바로 그냥 갖다 주면 돼. 편하게 잘 썼습니다. 그리고 아기용품 보니까 배냇저고리, 손싸개, 뭐 속싸개, 겉싸개 이런 거는 집에 갈 때만 필요하더라고요. 예를 들면 병원에서 조리원 갈 때, 아니면 조리원에서 집에 갈 때, 요 정도만 필요한 거니까 많이 챙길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어, 저는 손수건 가져와서 잘 썼어요. 모자동실 시간에. 아무래도 조리원에 있는 건 또 많이 빨기도 하고 좀 뻣뻣하기도 하고, 그래서 애기 이렇게 트림시키고 할 때 얼굴에 이렇게 자국이 나는 거예요, 손수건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거즈 손수건 대놓고 이렇게 하니까 좀 한결 낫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잘 썼고, 건티슈, 아기 응가하면 엉덩이 닦아줄 때 나름 순한 거 쓴다고 건티슈 잘 썼고요.
손톱은 사실 이렇게 배냇저고리에 손 이렇게 싸고 있어서 지금은 깎을 일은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손톱이 길긴 길더라고요. 잘라주긴 해야 되는데 무서워서 아직 도전을 못했습니다. 그리고 soothing 젤은 조리원에서 다 씻겨주시거든요. 그리고 로션도 다 발라주고 하는데 어, 아기들 이렇게 피부에 각질 같은 거 일어나요. 그거 자연적으로 탈락한다고 하는데 신경 쓰일 때 soothing 젤로 한 번씩 그냥 발라주고 했어요. 소독 티슈는 핸드폰이랑 아기 침대 그리고 이런 테이블 같은 거 이렇게 소독할 때 간편하게 쓰기 너무너무 좋았고요. 그리고 손소독제 집에서 아예 그냥 큰 거 들고 왔어요. 애기 만질 일도 많고 또 수유도 해야 되고 계속 그냥 쓰기 편하게 큰 거 갖고 왔고, 아기 영양제랑 판텐 같은 연고는 병원에서 구매했고요. 그다음에 디데이 달력, 저는 우드 토퍼로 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오늘 며칠째다 이렇게 해서 기념사진 찍기 위해서 갖고 왔는데 나름 귀엽게 잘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보호자 용품 뭐 그냥 취향대로 쓰시면 되는데 일회용 수저랑 컵 이런 거는 같이 뭐 야식 시켜 먹을 때 아니면 저녁 시켜 먹을 때 유용하게 잘 썼습니다. 조리원 와서 추가로 또 구매한 거는 요거, 요거 수유 쿠션. 제가 수유 쿠션 조리원에서 써보고 결정한다고 했잖아요. 그 조리원에서 원래 주는 거는 이거를 주더라고요. 근데 이게 커버 닦기도 편하고 여럿이 쓸 때는 좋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 폭이 좀 얕아요. 그래서 얘를 딱 끼우면 아기가 이렇게 올라오면 가슴 높이 와야 되잖아요. 그래야 수유하기 편한데 이게 좀 낮으니까 뭘 자꾸 베개처럼 이런 것도 놓고 밑에도 뭘 좀 끼우고 이래야 높이가 맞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좀 높은 걸 사야겠다 하고 찾아보다가 요거를 구매했어요. 옆에 뭐 이렇게 끼우는 것도 있고 손수건 끼워두기 좋은 포켓도 있고, 얘는 살짝 이렇게 굽어서 M자 형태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. 따로 베개 놓을 필요 없이 애기 머리가 일로 가든 일로 가든 수유하기 조금 편하고, 여기 가운데 좀 살짝 너무 들어가나 싶기는 한데 그래도 애기는 잘 먹긴 하더라고요. 얘는 조금 이렇게 더 훨씬 두꺼워요. 그래서 이렇게 딱 놓으면 애기 올라오면 이 정도? 그래서 밑에 뭐 추가로 끼울 필요도 없고 그래서 좋더라고요. 이 수유용품 같은 거는 확실히 내가 직접 해봐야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우리 애기는 사 킬로그램도 훌쩍 넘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안고 있는 것도 무겁네요. <laughs> 얼른 또 또리 데리고 집에 가서 현실 육아에 찌든 저의 모습도 보여드리고, 그리고 더 늦기 전에, 더 기억이 날아가기 전에 출산 후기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